저는 러시아 인디 개발팀인 소바카 스튜디오의 게임들을 좋아합니다. 그냥 그 컨셉을 좋아한 걸 수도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제가 블로그 시절에 소바카 스튜디오의 게임들을 은근히 많이 즐기고 리뷰를 했습니다. 리디머는 십 점 만점에 육 점 오 점을, 소림사의 아홉 원숭이도 십 점 만점에 육 점을 줬습니다. 전부 다 육 점이네. 소바카 스튜디오는 컨셉 자체는 진짜 저한테 취향 저격이었습니다. 폭력적이고 강렬한 전투가 눈앞에 펼쳐졌고 마초적인 분위기가 흘러넘치는 주인공 디자인도 소바카 스튜디오만의 특징으로 자리 잡았죠. 사실 그 뒤로 레미디엄이라는 게임도 내곤 했는데 그 뒤 딱히 소식이 없다가 이 핏덩이 맷돌이 <laughs> 등장했습니다. 핏덩이 맷돌. 이상함을 눈치챘을 건데 이 게임의 영문명은 키보그입니다. 저는 영상 제목은 국내 스팀 상점 페이지 기준으로 핏덩이 맷돌로 설정했습니다. 이 어색한 타이틀명과 함께 역시 게임 내 한국어 번역은 엉망입니다. 구글 혹은 에이아이 번역으로 해놓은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내에서 저는 이 타이틀을 그냥 영문 타이틀인 키보그라고 부르겠습니다. 아무튼 소바카 스튜디오는 의외로 장르 트렌디함이 있는 개발사입니다. 리디머도 당시엔 과격하고 폭력적인 액션 타이틀로 주목을 꽤 받았고 소림사의 아홉, 원숭이도 무협 만화 그리고 소설에서나 볼 법한 설정으로 주목을 또 받았죠. 하지만 모두 결과물은 그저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이번 키보그는 정체불명의 콧수염을 단 남자가 감옥에 갇혀 모든 적을 무찌르는 로그라이트를 들고 왔습니다. 이 타이틀은 이전에도 키보그 아레나 데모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번엔 어떨까요? 물론 이전 타이틀보다 비주얼은 상승했지만 여전히 어색한 전투 애니메이션과 타격감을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키보그는 로그라이트 역학 및 원리를 잘 받아들여 꽤 중독적인 게임 플레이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투 메커니즘은 배트맨 아캄 시리즈의 프리 플로우 전투 형식과 유사하게 짠 시도를 했습니다. 이건 칭찬할게요. 이전 소바카 스튜디오의 박력적이고 강렬한 전투가 업그레이드 되긴 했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회피와 근접 공격 그리고 특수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주먹으로 강한 공격과 넓은 범위 공격을 할 수가 있고 제대로 데미지를 주면 클로즈업 때 통쾌한 공격을 했다는 걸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패링을 할 수가 있고 날아오는 총알들을 방어할 수도 있죠. 이 모든 게 잘 작동되긴 합니다. 무엇보다 이 게임은 주먹으로만 싸우는 게 아니에요. 점점 더 다양한 원거리 무기와 근거리 무기들을 얻게 됩니다. 단검부터 시작해서 창, 도끼 등 다양한 근거리 무기들과 권총, 우지와 같은 보조 무기, 엠지 사십이, 일반 라이플, 샷건과 같은 거대한 주무기들도 갖춰져 있죠. 무기 컬렉션을 전부 모으는 데는 아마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정말 다양하기 때문이죠. 보조 무기는 그냥 쏘면 알아서 맞추는데 주무기는 직접 조작을 해야 합니다. 완전한 티피에스 형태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조작이 살짝 불편해요. 이런 무기들마다에는 등급이 있으며 등급이 높은 걸로 장착해 계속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새로운 무기들을 얻기 위해선 계속 이 런을 도전해야 합니다. 각 분기마다 어디로 갈지 선택하는 것은 로그라이트의 원리 중 하나입니다. 근데 아이콘이 너무 직관적이지 못해요. 네. 상점이 있고 최대 체력을 증가시키는 공간도 있고 전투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엔 보스전이 있죠. 무작위 레벨로 생성되어 어디로 갈지 선택하고 캐릭터를 계속 성장시키는 건 로그라이트의 재미입니다. 참고로 총알 장전은 주무기 같은 경우 총알을 얻어야 하며 보조무기는 각 콤보 공격으로 게이지를 쌓고 쌓을 시 재충전됩니다. 플레이어블 캐릭터의 능력을 잠시나마 증가시키는 임플란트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 임플란트는 몸 하나하나 장착시킬 수 있는데 빠른 회피가 가능하거나 사 콤보 뒤 또 추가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는 등 다양한 기능들을 발휘합니다. 런 중간마다 특수적이 튀어나올 때도 있는데 이 특수적이 강력할수록 좋은 임플란트를 주기도 해요.
Well, that was grotesque. Love it.
이 임플란트를 모두 입힌다면 당신은 이 세계 아이언맨이 될 겁니다. 슈트 디자인마다 다른 것도 멋져요. 여기서 제공하는 데이터는 각 run을 뛰다가 죽을 시 계속 성장할 수 있는 성장 포인트라 보면 되고, 토큰은 각 run에서 보이는 상점 속 화폐라 보시면 됩니다. 허브 구역으로 와서 새로운 active skill을 찍을 수가 있고 보조무기 최대 탄약을 늘릴 수 있는 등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죠. 스킬 트리는 정말 풍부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틀 재밌어? 키보그는 좀 도전적인 타이틀입니다. 꽤 어려워요. 투박한 애니메이션과 타격감 때문에 불편함이 있었지만, 아 그리고 약간의 버그도 있었어요.
Iron Fist can be charged to deal higher damage. All special attacks require energy to use. Accumulate energy by attacking and blocking.
나름 연구를 오랫동안 한 것 같았습니다. 로그라이트 역학을 잘 받아들였거든요. 죽고 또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되지만 나의 캐릭터를 계속 성장시키며 강력해집니다. 이런 중독적인 재미로 키보그는 어느정도 그 가치를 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